나, 나는 스티브야. 직장을 갈 거지. 나칸대 뿜. 나는 뿜. 너도 저다 점만보. 소리를 내고 있는 총입니다투게이 출발. 점만보 <laughs> 너무 빨. 그래서 잠만 보는 인생을 떠났다고 한다. 어 바로 여기가 허는 날인 거. 야여 열차가 있는데. 뿌! 어, 또 어, 직장에 다 왔다. 응. 저 쓰레기 열차는 뭐야. 안녕, 내가 네 회사, 회사의 장인이다. 그러니까 내 말에 들어. 야안돼 저런 못생긴 사람이 내회장이 스티브도 인생을 떠났다고 한다. 슬픈 이야기. <laughs> <laughs> 음.